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11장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거짓 사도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4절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다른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단과 그리고 잘못된 신앙을 저들에게 전파하게 될 때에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거기에 쉽게 미혹당해서 넘어지고 또 쓰러져가는 것, 그래서 교회 안에 큰 문제가 되어지고 갈등이 되어지는 소식을 듣고는 저들에게 그들을 주의하라 라고 경고하면서 또한 그들은 와서 바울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의 약점을 들추어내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이나 혹은 진리의 말씀이 보잘것없다고 하는 비판과 비난 속에서 자신의 거짓된 복음을 증거하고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신의 권위에 대해서도 그들은 거짓 사도들이요 참 사도는 온전한 하나님의 복음 아래에 있는 사람이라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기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좀 쑥스럽고 낯뜨거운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절의 말씀에도 보시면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나는 비록 좀 말은 좀 하는 것이 서툰다 할지라도 지혜와 지식과 그리고 나의 전통적인 신앙의 계보에서는 그 누구보다도 뒤지지 않는 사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거듭거듭 사도 바울이 내가 정말로 미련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용납하고 들으십시오 <clears throat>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도 보시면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얼마나 답답하면 <clears throat> 바울이 전한 이 온전한 복음에 대해서 사람들이 오히려 금세 잊어버리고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권위 있어 보이는 다른 사도들에 의해서 신앙이 흔들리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어쩔 수 없이 바울이 내가 전한 복음에 대한 그 권위를 이야기하기를 내가 부족하거나 연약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 비하면 지혜도 많고 전통으로 족보로 이야기한다면 나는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전한 복음의 권위를 스스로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에게 하는 것 가운데에 특별히 그 적대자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3절에 보시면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사람들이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권위 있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보여지고 스스로를 드러내는 가운데에 선포하면 사람들이 그것에 미혹되어지거나 혹은 여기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하는 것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뭔가 있어 보인다. 사람들이 흔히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저는 사실은 1998년도에 인천 내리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할 때에 저 뉴욕 42번가에서 왔다고 하는 김영미라고 하는 여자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한국에 있는 교회, 대형 교회들을 얼마나 많이 다니면서 보통 집회를 3주 이상을 하세요. 3주 이상을. 내리교회에서는 거의 3개월, 4개월을 넘게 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이분은 뭐 하나님이랑 자기랑 직접 보고 통화하고 말하기 때문에 뭐 딱 헌금 봉투를 읽기 시작하는데 다 한 사람 한 사람씩 일으켜 세워요. 그리고는 누구 이렇지 이렇게 해. 뭐 이렇게 막 말을 하면서 하는데 일단 내리교회 아닌 사람들도 거기에 너무나 많이 찾아와 가지고는 집회 때마다 그냥 꽉꽉 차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구나라고 생각한 것은 예배 시간이 시작될 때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언제 오느냐 하면 자기 설교 시간 바로 직전에 들어오는 거예요. 손을 이렇게 흔들면서. 그럼 사람들이 막 놀라고 설교가 끝나면 나는 이제 갑니다 하고는 그냥 가버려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고개를 내밀면은 머리 한 대씩 툭툭툭툭 치면서 가는 거예요. 안수한다고. 그러면 또 그 사람을 쭉 따라 나가가지고는 가는 차에다가 머리를 디밀고 안수 받는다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오고 또 헌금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뭐예요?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고 내가 굉장히 신령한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는 사람인 것처럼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위에 있는 사람처럼 그는 예배자도 아니었습니다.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를 않으니까요. 또한 설교자도 아니었습니다. 본문은 읽어놓고는 다른 이에 가면 실컷 하고 아무튼 내 말대로 하면 복을 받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에는 어땠느냐 하면 제가 이것을 좋은 낯으로 볼 수 있었겠습니까? 그 당시에 기획 목사였기 때문에 제가 담임 목사님 바로 앞방에 서 있어서 늘 제 방을 지나서 갑니다. 아니면 제 방에 잠시 앉았다 가요. 근데 제가 늘 표정이 불편하니까 자기도 불편했는지 얼마 집회가 남지 않고서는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윤 목사님, 윤 목사님은 다 잘 된 텐데 나한테 기도 한번 받으면 진짜 하나님이 크게 쓰는 거를 보게 될 거라고. 나한테 그러면서 기도 받으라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겠습니까? 예, 나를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안수하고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필요하면 쓰실 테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좀 틱틱거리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번은 예배 시간이 됐는데도 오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사우나에 있는데 깜빡했다고 금세 간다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저희 교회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숭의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서울에 있는 대형 교회들로부터 시작해서 다. 근데 그 3개월 만에 1년 결산에 예산 결산에 재정이 3개월 만에 헌금으로 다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마다 사람을 데려갔던 이유가 뭐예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하면서 이렇게 오래된 신앙의 전통이 있는 교회도 이 말도 안 되는 부흥 강사, 저는 그냥 거짓 광명을 가장한 거짓 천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거기에 교회가 한순간에 휩싸여지는 것을 제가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대학 교수 또 뭐 대단한 의사들, 뭐 회사 사장님들 다 계신데도 그분들도 와가지고는 따로 식사하면서 뭐 1,000만 원, 2,000만 원씩 드리면서 그리고는 기도를 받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이게 뭘까? 여러분, 그 끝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끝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보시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라 15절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중에는 다른 교회에서 집회한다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랬는데 그냥 갑자기 하나님이 데려가셨기 때문에 갑자기 그 뒤에 스케줄도 다 소화하지 못하고 어디 앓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으니까 어쩌면 또 감사한 일인지도 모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바울의 말씀처럼 오로지 하나님 이외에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 이외에 다른 것들은 다 헛되고 잘못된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뭔가를 맞추는 것 같고 대단한 것 같다고 생각되어질 그때에 바로 그 사람이 대단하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때를 경계하고 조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을 체험하고 경험해요. 하나님은 너무나 놀라우신 분이구나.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구원자이시구나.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구나. 하나님을 알게 될 때에 그는 참 목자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가려지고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영적으로는 내가 다 보입니다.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면서 그냥 일으켜 세워놓고 뭐 무슨 사업하느냐고. 그랬더니 뭐 원동기 사업한다. 구리장사네. 하나님이 곧바로 복을 주실 거야. 다음 주에 다시 나와서 나한테 기도받으라고. 하나님이 그 사업에 복을 주실 거라고. 아, 이러니까 정말로 똑똑한 장로님인 줄 알았더니 머리를 뒤밀고 또 안수를 받겠다고 봉투를 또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이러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한 적이 성경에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에 굳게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녀가 임신한 것 무당도 안다고 그랬잖아요. 귀신의 힘을 빌어서도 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가 대단한 일이라고 그렇게 눈이 땡그레져 가지고 거기에 고개를 숙이고 따라다니겠어요. 근데 그러한 일이 어디에도 있었다고요? 고린도 교회에도 있었고 이 시대에도 지금 계속되어지는 광명을 가장한 거짓 사탄의 모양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16절 이하에서 보시면 내가 자랑할 것이 있지만 그러나 내가 어리석어서 다시 한번 자랑한다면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사도 바울이 나의 약함을 자랑하는 이유는 분명하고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자기의 약함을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체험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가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나도 지식으로 보나 혹은 혈통으로 보나 가르침 받은 것으로 보나 내가 말은 좀 못할지 모르지만 그 어떠한 누구보다도 뒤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자랑할 것은 무엇이냐 하면 나의 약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심을 내가 체험했기 때문에 나는 지금도 여전히 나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다른 사도들이 겪지 못했던 그 수많은 고초를 당할 만큼 나는 약한 사람이었고, 혹은 어디 가서 사례를 받지 않겠습니다. 내가 정말로 고린도 교회에 있을 때도 어렵고 힘들었지만 혹여나 이것 때문에 구설수에 오를까 봐 내가 받지 않았던 것은 내가 없었지만 그러나 마게도냐 교인들이 나를 도왔기 때문에 내가 고린도 교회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건데, 지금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지가 뭐라고 여기서 받을 수 있겠어 라고 비난하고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심을 내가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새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의 반석 위에 굳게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을 건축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는 여러분들이 자랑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러나 나의 부족함, 나의 미련함, 나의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세상에 드러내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목회, 믿음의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또한 많은 사람들의 비난 가운데에 자신이 눈물 흘리며 힘써 세웠던 교회가 거짓 선지자들과 교만한 사도들과 그리고 광명을 가장한 천사와 같은 사탄이 행하는 일들을 통해서 갈라지고 흩어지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눈물 흘리며 바울이 저들을 온전히 세우기 위하여 힘썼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 땅에 하나님의 온전한 복음을 받았으니 이 복음이 흐려지거나 병들거나 잘못된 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믿음의 반석 위에, 온전한 복음 위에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모든 신령한 것은 오로지 하나님께만 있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용하다 저기서 능력 있다 하는 것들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감이 하나님의 복과 은혜의 통로가 되어짐을 믿고 담대함으로 굳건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자랑거리와 세상에서 빛나는 것들을 자랑하기보다는 나의 미련함, 나의 연약함을 자랑하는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여 주심을 많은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줄 믿습니다. 미련하기 때문에 지혜를 간구하게 하시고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간절히 바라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 넘어지거나 쓰러질지 모르는 그 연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했더니 내가 할 수 있는 일, 계획한 일보다도 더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행하셨노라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대강절을 시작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를 위하여 오늘 우리가 함께 준비하고 또한 그날을 예배하게 될 때에 오늘도 모든 시간, 준비되어진 시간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기쁨이 넘쳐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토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